꽃송이현미 효과. 최근 유튜브 채널 자유부인 한가인에서 소개된 꽃송이버섯은 건강을 중요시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배우 한가인이 25년 이상 지속적으로 섭취해온 건강보조식품으로 알려지면서 그 효능과 복용 방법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꽃송이버섯은 면역력 증진, 항산화 작용, 소화 개선 등 여러 효과로 주목받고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꽃송이현미 효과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건강이 더욱 강조되는 시점인 만큼 코로나19 이후 면역관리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건강식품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꽃송이버섯이 두드러진 이유가 있습니다. 이 버섯은 비타민 D와 베타글루칸 같은 중요한 성분이 풍부해요. 특히 베타글루칸의 양이 다른 식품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 면역력 증진에 효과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건강이 더욱 강조되는 시점인 만큼 코로나19 이후 면역관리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건강식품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꽃송이버섯이 두드러진 이유가 있습니다. 이 버섯은 비타민 D와 베타글루칸 같은 중요한 성분이 풍부해요. 특히 베타글루칸의 양이 다른 식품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 면역력 증진에 효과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꽃송이버섯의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학술 연구에서도 면역력 향상과 관련된 다양한 결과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도 이로운데요. 더불어 비타민 D가 다른 식품보다 많이 들어있어 골다공증 예방이나 뼈 건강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꽃송이버섯은 그 놀라운 성분 덕분에 일반적인 식재료와는 다른 수준에 있는데요. 그러나 단점으로는 고온다습한 산지에서 자생하는 버섯이기 때문에 가격이 다른 식품에 비해 상당히 비쌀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성장이 오래 지속되면 자연스럽게 썩어버리는 경향이 있어서 품질이 뛰어난 꽃송이버섯은 1kg당 100만원이라는 상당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어요. 이렇게 면역력과 건강 증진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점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데, 최근에는 많은 사람들이 발효한 꽃송이현미 효과를 얻기 위해 찾고 있습니다. 꽃송이버섯은 입자가 서서 그냥 섭취할 경우 체내 흡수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발효 과정으로 이를 보완해 매우 효과적이에요. 경신바이오에서는 유기농 원목 재배로 재배된 꽃송이버섯을 현미의 쌀눈과 식물성 유산균을 섞어 발효하고 가루로 만들어 섭취의 용이성과 흡수율이 향상되었습니다. 이렇게 유기농 원목 재배 방식을 처음 도입한 이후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지키고 있는 이 방식은 원재료부터 엄격하게 관리하여 생산되고 있는데요. 반면에 다른 곳에서는 대량 수확을 위해 톱밥에 부산물을 섞어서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 기르는데, 이는 품질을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습니다.
경신바이오의 유기농 원목 재배는 자연환경에 가깝게 직접 침엽수를 크게 잘라서 한 조각에 하나의 꽃송이버섯을 심어 재배하기 때문에 뛰어난 품질을 자랑하는데요. 정성을 다해 만들어진 꽃송이현미는 보관이 쉽고 휴대가 간편하여 물만 있으면 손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3번씩 꾸준히 섭취하며 꽃송이현미 효과 챙겨보세요.